통통미디어 강정환입니다. 오늘 이슈 브리핑은 110년 경원선 역사 현장을 남기기 위한 경원선 복원과 활용 원칙을 다뤘습니다. 첫째, 경원선 복원입니다. 현재 공사하고 있는 동두천 연천 1호선 전철은 초성리역을 포함 전곡역 바로 전까지 경원선 철로를 사용하지 않게 됩니다. 작년 12월 한국철도공단이 초성리역에서 연천역까지 주민 동의 없이 철로를 신속하게 철거했으나 지역 주민들 반발로 현재 잠정 중단된 상태입니다. 레일과 침목이 철거된 상태로 시간이 지나면 결국 훼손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상태가 장기화되면 역사 현장에서 110년을 지켰던 경원선이 흔적도 없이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경원선 110년 역사 현장을 살리기 위해서는 최우선적으로 초성리역에서 한탄강역까지 레일과 침목을 서둘러 복원해야 할 것입니다. 경원선은 1914년 8월 16일 용산 원산 전 구간 개통 후 한 달 뒤 9월 16일 원산에서 개통식을 가졌습니다. 1910년 10월 15일 용산에서 기공식 이후 4년 만에 개통했습니다. 용산 의정부 구간 1911년 10월 15일 개통에 이어 의정부 연천 구간은 1912년 7월 25일 개통되었습니다. 1912년 4월 말 조사한 조선 총독부 월보에 따르면 한탄강 가설 공사가 완료되었고 궤도 부설 건설 완료로 열차 운전이 용산 연천까지 도달했다고 경원선 건설공사 개항을 밝히고 있습니다. 또 1912년 6월 말 자료에는 연천, 전곡, 동두천, 덕정 정거장 건물이 6월 17일 준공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진으로 본 한국철도 100년에는 1911년 7월 한탄강 교량의 전경과 가설작업 모습의 사진이 있습니다. 또 1914년 조선총독부 철도국 경원선 사진첩을 보면 3월 가규공사 마무리와 4월 시범운전 사진을 볼 수 있습니다. 한탄강 교량은 1911년 7월경 공사를 시작해 이듬해인 1912년 4월 공사가 완료되었고 연천역, 전곡역, 동두천역, 덕정역 역사는 1912년 6월 17일 준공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둘째, 경원선 활용 원칙입니다. 연천군은 일부 폐선 구간 및 폐철교 활용 방안을 추진하겠다고 작년 12월 31일 밝혔습니다. 그러나 원상복구 복원은 기본입니다. 이에 더해 3대 활용 원칙은 역사교육, 주민주도, 창조적 활용입니다. 초성리역부터 38경계비 그리고 한탄강역까지 경원선 역사와 애환을 담은 교육 공간으로 재탄생하여 청산면 초성리 주민들 삶에 도움이 되고 나아가 창조적 예술을 가미한 살아 숨쉬는 근현대사 교육 현장, 평화와 화합을 배우는 역사 현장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연천군은 활용방안 용역을 진행하겠다고 말하고 있으나 무작정 맡기기만 할 것이 아니라 경원선 활용 방안에 대한 확고한 비전을 주민들과 함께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110년 경원선 역사 현장을 남기기 위한 경원선 복원과 활용 원칙 이슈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다음 브리핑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